유럽 여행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 거의 50일이 넘는 시간 동안 독일, 오스트리아, 노르웨이, 덴마크, 스웨덴, 프랑스, 네덜란드, 스코틀랜드 도시로 치면 14개 도시를 다녀왔습니다. 이 영상은 제가 두 번째 찍고 있고요. 처음에는 저 여기도 좋았고 저기도 좋았고 뭐 이런 식으로 찍었는데 제일 좋았던 곳 한 군데를 그냥 확실하게 소개해드리는 게 좋겠다 해서 그래서 어디가 제일 좋았냐? 로포텐입니다. 그래서 사실 로포텐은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저도 유럽으로 떠나는 비행기를 타기 전날까지도 전혀 모르던 곳이었어요. 유럽을 2018년 겨울에 다녀왔거든요. 너무 인상 깊어서 이렇게 책도 냈었답니다. 그때 기억이 너무 좋았어서 이제 여행의 중간에 북유럽을 여름에 한번 가봐야겠다. 이제 전날에 교보문고에 들러서 그냥 가이드북을 하나 샀어요. 이거 남은 거가 이거밖에 없는데 암튼 가이드북을 샀는데 3페이지? 로포텐이라는 장소가 소개되어 있는데 눈 쌓인 산 아래에 빨간 작은 집들이 있는 그런 제가 너무 꽂혀버린 거예요. 어떤 강력하게 저기 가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최대한 가보려고 하는 편인데 이제 4박 5일 일정으로 가게 돼요. 그래서 일단 로포텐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면 노르웨이에 있고요. 거의 가장 북쪽에 있는 게 섬들이거든요. 로포텐 제도라고 불리는데 북극권이라고 불리는 지역들이거든요. 말 그대로 이제 북극에 가까운 지역들이어서 겨울에는 오로라라든지 여름에는 해가 지지 않는 백야라든지 특별한 기후 현상들을 볼 수 있는 곳이고요. 제가 간 기간은 8월 초 중순 백야 기간을 살짝 넘긴 기간이라서 해가 완전 안 지지는 않았지만은 자정까지는 해가 거의 안 지고 되게 밝았어요. 별명이 바다 위의 알프스래요. 뭐냐면은 이 알프스 산맥이 있잖아요. 이 원래 이렇게 있으면은 그 빙하물에 여기만 남기고 확 다 빠뜨린 <laughs> 이렇게 산들이 높지 않은 되게 뾰족하고요. 이 위에 부분만 남아 있어서 굉장히 경치가 신비로워요. 그래서 일단 들어가는 방법은 저는 오슬로에서 나르비크로 비행기를 타고 거기서 다시 버스를 타고 가는 방법이었고요. 근데 대부분의 여행자들은 이 보되라는 곳에서 페리를 타고 모스케네스라는 항구로 들어옵니다. 여러분, 로포텐 제도 근방은 다 페리가 공짜예요. 차를 끌고 가지 않는다면 뚜벅이 여행자라면 다 공짜입니다. 신기하지 않아요? 그냥 그냥 타도 돼. <laughs> 예약 안 해도 되고. <laughs> 렌트를 할 수 있으시다면 렌트를 하는 게 이런 곳을 진짜 잘 즐기는 방법일 것 같아요. 왜냐면 버스가 하루에 세네 대밖에 없어요. 그래서 정말 시간을 잘 맞춰야 됩니다. 로포텐 제도에 가자마자 약간 압도됐어요. 그 공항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버스가 있거든요. 그 버스를 타고 가는 때부터 알았어. 여기가 진짜 미쳤다. 정신이 약간 혼미해질 정도로 그런 아름다운 풍경들이 계속 밖에 펼쳐져 있는 거예요. 진짜 처음 보는 풍경들이. 그래서 로포텐 여행 시작도 안 했는데 이미 뭔가 너무 만족스러운? 처음 이제 간 호스텔이 푸루 호스텔이라는 곳이었어요. 근데 거기는 좀 이제 그 지역의 중간 정도에 있거든요. 버스 정류장 역 이름이 푸루 호스텔이에요. 그러니까 푸루 호스텔 말고 아무것도 없는 데 있어요. 푸루 호스텔은 저는 너무 좋았어요. 진짜 이런 호스텔이 그냥 있다는 것 자체가 그냥 감동이에요. <laughs> 경치가 너무 좋고 뚜벅이나 돈 없는 여행자 갈 만한 호스텔로서는 정말 최고의 호스텔이 아닌가. 그 바로 앞에 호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호수를 걸어 다니거나 거기서 사우나도 있어서 사우나도 할 수 있고 자전거도 빌려주고 아무튼 뭐가 많아요. 로포텐이라는 여행지 자체가 약간 정보가 많지가 않아요. 그 가이드북에는 약간 그분은 겨울에 갔다 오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 마을 소개랑 이 레이네의 그 뒤에가 유명하다더라 약간 이런 식의 굉장히 간단하게 설명이 돼 있었거든요. 예쁜 자연 보면서 산책하고 책 읽고 한적한 시간을 보내야겠다 <laughs> 이런 느낌으로 갔던 거거든요. 거기서 이제 사람들이랑 얘기를 해보니까 나 빼고 전부 다 등산을 하러 온 거예요. 하이킹을 하러 온 거예요. 네. 너 어디 갔다 왔어? 이런 게 무슨 하이킹 갔다 왔어? 어디 어디 올라갔다 왔어? 다 이런 얘기만 하는 거예요. 뭐지? 여기 다 전부 다 등산 얘기밖에 안 해. <laughs> 특히 로포텐의 8월은 하이킹을 하기 최적의 계절이에요. 등산 싫어하신다고요? 이거 잠깐 들어보세요. 저도 등산 싫어했어요. 전부 다 계속 계속 등산 얘기만 애들이 하니까 아, 약간 가야 되나? 근데 난 아무런 장비가 없는데? 그래서 아무튼 저는 남들은 등산한다지만 그래 그래 그래라 하고 나는 간단한 뒷동산 정도 올라가야겠다. 조프로스트에서 오 마을로 가는데요. 진짜로 그 로포텐 제도의 가장 끝에 있는 마을이에요. 버스를 타면 가장 종점이거든요. 이 오 마을이 진짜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마을이거든요. 거기 가면은 이렇게 되게 빨간 세모 집들이 있어요. 그게 로부어라고 불리는 어부의 집들인데요. 옛날에는 이제 어부의 집으로 사용되다가 지금은 개조해서 숙박업소로 쓰고 있는 그런 데들도 많고, 그리고 제가 갔던 호스텔도 어부의 집을 개조한 집이었어요. 보통 어부의 집들에서 자려면 엄청 비싸거든요. 근데 저는 호스텔이었으니까 너무너무 좋은 경험이었고, 옛날 그런 마을들을 되게 잘 보존을 해놨어요. 뭐 우체국, 대구 공장, 빵집, 약간 historic한 것들을 보존을 해놔서 구경을 할 수 있게 해놨거든요. 그리고 동네에 약간 뒷산이 있어서 그 뒷산 올라가서 마을 전체가 내려다 보이는 곳에서 약간 구경을 하고, 이제 시간이 남으니까 나는 옆에 있는 레이네 마을도 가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제 레이네 마을까지 걸어갔어요. 말씀드렸잖아요. 버스가 2시간을 기다리느냐 2시간을 걸어가느냐였어서 <laughs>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걸어가는데 그 걸어가는 동안 본 풍경들도 진짜 너무너무 진짜 인상적이었어요. 바닷길을 걷고만 있어도 너무 막 행복하고, 근데 막 비가 왔다가 바람이 불었다가 막 이렇게 됐다가 막 모자 날라가고. 레이네 마을이 사실 로포텐에서 가장 유명한 마을이에요. 호스텔에서 만난 애들이랑 얘기할 때도 계속 그 레이네 브링엔, 그러니까 레이네 바로 옆에 있는 그 산 얘기가 계속 계속 나왔거든요. 뭐 약간 왔으면 당연히 가야 돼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저는 사실 몰랐거든요. <laughs> 안 게 없었어 사실. 그렇게 한 1시간 40분 이렇게 걸어가다 보니까 갑자기 레이네 브링엔 그 입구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진짜 충동적으로 아, 올라가 볼까? 그냥 청바지에 진짜 아무런 준비도 없이 무장비 등산을 잠깐 하게 되는데, 구글 지도에 평소 산 안 탄 사람들 하산하면서 도가니 나감 무한 계단임 1900개의 계단으로 이루어져 있고, 옛날에는 거기가 진짜 위험한 트레일이었대요. 히말라야의 셰르파들이 그걸 돌 계단을 깔아준 거야. 비교적 쉽게 올라갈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데, 진짜 이 돌 계단 하나하나가 되게 높고 안전장치 이런 거 없어요. 그냥 휙 이렇게 돼 있고 바람이 바다에서 미친 듯이 불어오고 날씨가 갑자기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비가 막 세차게 계속 내렸다가 안 내렸다가 하는 거예요. 저는 아무런 방수 장비가 없으니까 그냥 다 젖었어요. 그냥 멘탈이 약간 흔들리는 거예요. 계속 가도 되는 게 맞나? 보조 배터리도 이 물에 젖어가지고 충전이 안 되고, 그리고 이게 몸이 젖으니까 되게 몸이 무거워지고 더 못 올라가겠는 거예요. 한 중간 정도 올라가다가 저는 내려왔거든요. 근데도 그 중간까지만 올라갔는데도 거기서 보였던 풍경들이 이게 밑에서 볼 때랑은 너무 다른 거예요. 진짜 재밌으면서도 너무 막 아찔하고 심장이 막 두근두근 거리기도 하고, 막 숙소로 돌아오는 시간에도 계속 계속 아, 더 갔어야 됐어 막 이런 후회가 계속 됐었어요. 그 다음 날은 진짜 잘 준비해서 산에 가보자. 이제 그 다음 날은 라이텐을 가게 돼요. 라이텐은 약간 뚜벅이가 가기 조금 어렵긴 해요.
네, 버스에서 내려서 그 트레일 입구까지 1시간이 걸어서 1시간이 넘어요. 이제 사람들이 히치하이킹을 하는 걸 추천한다 하는데 저는 그냥 경치가 좋아서 그냥 걸어가기는 했어요. 바지도 레깅스 입고 뭐 이게 나름대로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라이텐으로 갔습니다. 로포텐의 산들을 올라가 보니까 다 그래요. 약간 이렇게 산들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길이 뭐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다 이렇게 가. <laughs> 멀다기보다는 이렇게 가파르거든요. 길이 뭔가 명확하게 나 있지가 않는 느낌? 뭔가 대충 느낌적인 느낌으로 올라가야 돼. <laughs> 그냥 남들 가는 거 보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나마 라이텐은 정비가 돼 있는 편이었어. 그리고 엄청 진흙탕이에요. 날씨가 좋았지만도 아침에는 비가 왔어서 거기가 진흙탕이 되어 있었던 거였어. 저의 신발은 당연히 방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다 젖게 되었고요. 막 급경사에 막 갑자기 막 네 발, 거의 네 발로 이렇게 해야 되고 막 쇠줄 잡고 막 무릎 까지고 아무튼 난리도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올라가는 동안 보이는 풍경들이 정말 살면서 처음 본, 계속 계속 살면서 처음 보는 그런 풍경들이었어요. 바다랑 산이랑 막 계속 호수가 나오고 너무 막 말이 안 되는 풍경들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왜 또 유명하냐면은 차로도 못 가고 정말 등산을 통해서만 갈 수 있는 되게 작은 바다가 있는데 그것까지 같이 가거나 같이 볼 수 있는, 그 위에 올라가면 아무도 없는 바다가 보이는데 그게 정말 정말 아름답고요. 와, 예쁘다 이게 아니라 진짜 약간 경이로운 인간에 의해서 개발이 되기 전의 풍경, 그런 느낌이었어요. 제가 갔을 때는 그 크발비치 바다로 가는 그 길이 무슨 공사 문제로 막혀 있었는데 다음날 이제 갔던 친구 얘기를 들어보니까 거기까지 갔는데 진짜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시간은 오래 걸렸지만. 총 걸린 시간은 등산 자체는 한 4시간? 이고 그 앞뒤로 1시간씩 이렇게 해가지고 한 6시간, 하루 종일이죠 거의. 라이텐 가실 분들은 그냥 라이텐 근처에 숙소를 잡는 게 베스트인 것 같긴 해. 다시 내려온 다음에 그 밑에 피자집이 있는데 거기서 먹은 피자가 진짜 너무 맛있었어. 근데 솔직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4, 5시간의 등산을 하고 그 피자를 먹는데 맛이 없을 수가. 그리고 갔다 와서 저는 완전 그날 완전 기절했어요. <laughs> 진짜 너무 재밌고 너무 행복하고 너무 아름답고 그냥 미쳤음. <laughs> 그 다음날은 스코르바라는 작은 섬에 갔어요. 여기도 그냥 호스텔에서 만난 친구가 추천을 해줘서 알게 된 곳인데, 뚜벅이는 페리가 공짜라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아, 페리도 한번 타봐야겠다 해가지고 스코르바에 갔는데, 이제 거기는 이제 페리를 타고 그 섬에 진입할 때에 가까워지는 그 풍경이 너무너무 아름답고요. 거기에 바다가 진짜 깨끗한 바다가 있고 사람도 없고 진짜 깨끗한 바다에서 약간 놀 수 있고요. 페리가 제가 그 시간을 못 맞춰가지고 시간이 엄청 많이 남아버려서 진짜 작은 섬을 진짜 뺑뺑 열심히 돌고 엄청 높은 트레일은 못 가고 등산도 짧게 하고 어떤 탐험을 하는 느낌이었어요. 왜 막 게임 <laughs> 같은데 보면 뭐 막 이렇게 막 그냥 아예 모르는 길로 막 이렇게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떤 미리 알고 간 게 아니라 개척해서 가보는 그런 느낌들이 너무너무 재미가 있었고요. 그렇게 하고 이제 그게 저의 끝이에요. 뭔가 잘 설명을 드렸는지는 잘 모르겠어. 그래서 이게 진짜 너무 기억에 오래 남는 이유는 되게 진정한 여행에 가까웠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요즘은 사실 인터넷 정보가 너무 많고 어딜 가든 내가 알만한 곳들은 다 유명해서 가면 막 사람들로 넘치고 막 그렇죠. 내가 거기서 뭘 볼지 이미 다 알고 가는 느낌? 정말 어떤 미지의 세계로 떠나는 그런 모험이 저를 막 두근두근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가 사람 자체 그리고 여행자 자체가 적으니까 여행자들끼리 엄청 얘기도 많이 하게 되고 그 등산하면서도 계속 인사하고 호스텔에서 그렇게 애들이랑 사람들이랑 얘기를 많이 해본 적이 거의 처음이었어요. 저는 좀 약간 아이 성향이라서 뭐 오래 얘기해도 뭐 20분 이렇게 였는데 진짜 막 3시간, 4시간씩 저녁에 막 밥 먹으면서 계속 얘기하고 호스텔에 있는 애들이랑 계속 만나요. <laughs> 그러니까 버스가 세네 대밖에 없다고 했잖아. 다 비슷한 걸 타고 다니게 돼 있어. 그리고 등산 가서도 막 만나고 사람이 없는데도 그 없는 사람들끼리 자꾸 막 만나고 얘기하고 하게 되다 보니까 그 여행자들끼리의 어떤 유대감 이런 것들도 너무 좋았고요. 무엇보다 그런 시각적인 충격 그리고 막 감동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너무 인상적인 여행지였어요. 그래서 진짜 숨겨져 있는 그런 장소들이 너무너무 많고 그래서 4박 5일도 너무너무 모자랐다. 그래서 한 번 더 가고 싶어요. 다음에는 진짜 이걸 준비를 잘 해서 진짜 여기저기 그 산들을 올라보고 싶다 싶더라고요. 이곳의 단점은 물가 비싼 거밖에 없다입니다. 나머지는 다 좋았어, 다. 근데 생각보다 외식 안 하고 마트는 안 비싸거든요. 비싼 숙소 말고 호스텔들 빨리 예약하고 뭐 버스 타고 다니면 생각보다 돈이 많이 안 들고, 그러니까 투어를 하면 엄청 비싸지거든요. 근데 제가 노르웨이 겨울에도 여행해봤지만 겨울에는 투어를 추천드려요. 투어 없이 아예 못 가는 곳들이 있는데 여름에는 그냥 내 발로 그냥 가면 되기 때문에 노르웨이 가실 분들 가장 중요한 거는 방수되는 옷을 가져가는 거예요. 방수되는 그런 쉘 자켓, 방수되는 가방이나 가방에 씌울 수 있는 커버, 그리고 등산화. 있는 4박 5일 동안 고어텍스라는 게 이럴 때 필요한 거구나 라는 걸 진짜 많이 느꼈어요. 그냥 하루에도 날씨가 급변하거든요.
그리고 뚜벅이신 경우는 그 버스 앱을 이용하게 되는데 이 버스 앱이 진짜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이 계획할 때 그리고 몇 시에 나가야 되고 몇 시까지 돌아와야 되고 이런 걸 할 때 되게 중요하게 잘 스케줄을 짜면 되고, 뚜벅이 라이텐 등산 이렇게 치면은 진짜 쓸만한 정보가 두세 개밖에 안 나오거든요. 근데 그 두세 개에 의지해서 가는 거죠. 정말 너무 소중한 정보였어요. 최고. 네. 뭐 이런 엄청난 풍경을 보고 싶다 하면 사실 아이슬란드를 많이 가잖아요. 저는 아이슬란드를 안 가봐서 비교를 할 수는 없지만 이제 다른 북유럽을 같이 보면서 여행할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인 것 같고, 이제 뭐 오슬로, 코펜하겐 진짜 좋은 그런 도시랑 그 대자연이랑 같이 이렇게 섞어서 볼 수 있다라는 게 북유럽 여행의 장점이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제일 좋았던 곳을 추천드려봤습니다. 자연 좋아하시면은 무조건 좋아하실 거고, 자연 안 좋아하셔도 나는 그 풍경에 감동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멋진 곳이었습니다. 네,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가보시기를 바랄게요.